애니 오백사십구 회 만에 코난의 정체를 눈치챈 골롬보 반장. 코난이 살펴보고 있으니까 이, 이, 이봐! 뭐하고 있는 거야? 아, 또 자넨가? 유명한? 아, 자네는 가는 곳마다 시체의 산이라고 알고 있나? 자네가 죽인 건가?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꼬맹이 코난군이 굉장히 수상하단 말이죠. 아, 설마. 아하하, 우연입니다. 우연. 화내지 마세요, 경부님. 아, 화낼 기분도 들지 않아. 근데 계속 이상해. 뭔가 이상해. 왜냐면 얘네가 계속 껴, 사건에. 안광 없는 이 진짜 무섭게 생긴 사이코패스의 감정 없는 이 눈을 보세요. 이거는 T가 아니라 C예요. C R S예요. 예. 처음엔 유명한을 의심했어. 야, 너가 가는 곳마다 왜 자꾸 사건이 일어나냐? 이상하다 했는데 알고 보면은 코난이야. 계속 코난이야. 사건을 불러들이는 악귀는 유명한인 줄 알았는데 네 쪽일지도 모르겠군. 그, 그런... 하... 이제 제 정체를 눈치채실 때가 되셨나요? 그럼 어쩔 수 없군요. 다음 극장판의 희생자는 골롬보 반장님 바로 당신입니다.